지금부터 사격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Range stop.
가운데. Good.
네, 잘 들어왔네요.
Good.
예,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. 뒤에 세 발 다 엉뚱하게 들어갔지. 자, 보시면은요, 제가 총을 쐈는데 처음에 두 발은 제대로 들어갔고 나머지 세 발은 조금 벗어났어요. 자, 그 차이가 뭐였냐면요, 아까 쏘실 때 보셨겠지만은요, 제가 첫 두 발 쏠 때는 이걸 권총 그립을 딱 안 하고 이렇게 방아쇠를 살짝 당겼습니다. 그야말로 이 총기의 영향을 최대한 적게 하는 건데, 제가 나머지 당길 때는 권총 그립을 꽉 잡고 쏘면서 제가 얘를 무의식적으로 엄지에 힘이 들어갔던 거예요. 그쵸? 이게 굉장히 안 좋은 습관입니다. 이게 소총 쏠 때나 이럴 때는 크게 차이가 안 나 보이는데, 이렇게 저격총 쏠 때는요, 이렇게 당장 저렇게 몇 센치 차이가 확 나게 된다는 것이죠. 그쵸? 그래서 자, 어쨌거나 지금 우리 지금 일단 배치된 이런 탄이라든가 이런 종류들 같은 것들이 되게 지금 일단 안정적으로 작동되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만은, 근데 하여튼 여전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약간 좀 일부의 개선의 여지가 좀 있어 보입니다. 그 다음에 사실 이 지금 이 K14도 마찬가지인 게요. 지금 보시면은 이제 이런 그 조절 부위나 이런 부분들이 조금 더 뭐라 그럴까, 개선의 여지가 분명히 있어 보입니다. 이미 여러 차례 지적이 됐지만은요, 이 cheek riser, 그러니까 요런 부분들 위아래 조절한다거나 이런 이 길이 조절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되게 세부 조정이 좀 이렇게 쉽지 않게 되어 있는 그런 측면들이 있고, 글쎄 여러 가지 측면들에서 이 손잡이 쪽도 좀 굉장히 좀 약간 좀 이 감이 좀 뭐라 그럴까, 벌키한 측면이 좀 있는데, 자, 어쨌거나 이거는 사수마다 좀 차이가 있을 수가 있는 것이고요.
분명히 일선에서 여러 가지 의견들이 앞으로 올라올 겁니다. 많이 사용하면 사용할수록요. 자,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 워리어 플랫폼에 이렇게 좀 접목을 시켜서 이 저격까지도요. 그래서 여러 화기들을 좀 접목시킬 수 있는 그런 노력들이 앞으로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굉장히 굉장히 시끄럽죠, 그렇죠? 7.62mm 자체가 뭐 소리가 크고 그런데, 자, 얘가 분명히 소음기를 장착을 하고 운용을 하면은 이게 뭐랄까 소음이 좀 줄어드는 효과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아직까지 이 충분하게 그 소음기로서 기능을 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제품들이 아직은 지금 뭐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다. 물론 이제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 이제 어떤 개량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새로운 업체들이 등장을 할 수 있겠죠. 자, 그래서 어쨌거나 이상 K14의 간단한 시범 사격을 마쳤습니다. 감사합니다.